안녕하세요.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 스타카 제네시스 맛집인 거 아시죠? 우리나라에서 가장 비싼 차 제네시스 G90 두 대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가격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왜냐하면 감가가 정말 세거든요. 여러분이 G 팔십 신차를 살 가격에서 천만 원을 보태면 G90 중고를 삽니다. 칠천만 원대에 만나보는 G90 두 대 첫 번째 차량부터 함께 하시죠. 뿅! 첫 번째 차량부터 만나보겠습니다. G90 삼 점 팔 AWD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최초 등록 이천십구 년 삼월 십일일 이천십구 년형 차량이고요. 현재 주행거리는 칠만이고요. 완전 무사고입니다만 보험 이력 일 회 잡혀있는데 금액이 이십만 원입니다. 네, 신경 안 쓰셔도 되는 금액이겠죠? 신차 출고 가격이 일억 천육백삼십칠만 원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가격은 칠천삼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제네시스 플래그십 세단입니다. H트랙 시스템 적용하고 있어서 노면 상태 감지해서 안정적인 주행 가능한 데다가, 그리고 이 차량 퍼스트 클래스 VIP 패키지 가지고 있거든요. 실내 가서 보다 자세한 옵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뿅! 두 대의 G90이기 때문에 차이점을 좀 잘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 열을 왔어요. 먼저 시트 색상 보시면은요, 얘가 약간 그 블루에다가 블랙 잉크를 떨어뜨려 놓은 색깔이에요. 블루 블랙이라고도 많이 하더라고요. 군청색인데 좀 진한 색, 그리고 올리브 색상의 우드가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열 모니터 모두 있고요. 그리고 이 열 시트가 VIP 시트예요. 얘는 사 인승입니다. 썬루프는 일 열에만 있고요. 이 열에는 거울과 조명이 있다는 거 참고하셔야겠습니다. 수납 공간 굉장히 넉넉하게 있고요. 뒷좌석은 뭐 전동 통풍 시트는 당연한 얘기죠. 자, 이 외에도 around view, smart cruise control, 차선 이탈, 추돌 방지, 헤드업 디스플레이, 파워 트렁크, 전좌석 열선 통풍 시트, 나파 가죽 시트 적용 등이 있습니다. 성능이나 기능 부분들 모두 정상 판정 받은 차량이고요. 정말 기름만 넣고 바로 가져가시면 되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이 차량의 일 열 부분 그리고 트렁크와 뒷모습까지 보여드립니다. 뿅!
제네시스 G90 삼 점 팔 AWD 프레스티지 첫 번째 차량입니다. 최초 등록 이천십구 년 삼월 십일일 이천십구 년형 차량입니다. 보증기간이 오 년에 십이만이기 때문에 보증기간 넉넉하게 남아있어요. 주행거리는 칠만이고요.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 일 회 이십만 원 잡혀 있습니다. 이 차량 신차 출고 가격은 일억 천육백삼십칠만 원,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가격은 칠천삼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차량 정리해드렸어요. 이제 두 번째 차량으로 넘어가시죠. 뿅! 두 번째 G90 만나봅니다. 삼 점 팔 AWD 프리미엄 럭셔리예요. 옆에 첫 번째 차량하고 비교를 먼저 간단히 드리면 옆 차량은 신차 출고 가격이 일억 천이 훌쩍 넘었잖아요. 이 차량은 신차 출고 가격이 구천사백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G90이지만 옵션 차이가 꽤 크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첫 번째 차량은 사 인승, 얘는 오 인승이에요. 이제 우리 대표님들이 많이 G90을 뽑아가시거든요. 대표님들의 업무 특성에 맞게 그리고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선택하시면 되는 거죠. 최초 등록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구일 이천십구 년형 차량입니다. 오 년에 십이만 일반 및 주요 부품 보증, 보증기간 넉넉하게 남아있고요. 주행거리는 사만 천사백입니다. 완전 무사고의 보험 이력 영 원이에요. 한 명의 차주만 허락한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 앞서 말씀드린 대로 신차 출고 가격은 구천사백만 원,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가격은 칠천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자, 두 차량 모두 제원 공통인 부분이 있거든요. 엔진룸 열고 제원도 살펴볼게요. 뿅! 두 차량 모두 삼천칠백칠십팔 씨씨입니다. 삼 점 팔 V six 삼백십오 마력이고요. 사십 점 오 토크입니다. 자, 엔진룸 워낙 정갈하게 돼 있고요. 이렇게 세로로 돼 있는 스트럿 바도 눈에 띕니다. 이제 이 차량 실내 보러 가실 텐데요. 앞선 차의 실내는 이렇게 블랙에다가 검정 잉크 똑 떨어뜨려 놓은 듯한 색깔이었잖아요. 이 차는 또 실내 색깔이 상당히 또 예쁩니다. 브라운인데 예뻐요. 보러 가시죠. 뿅! 짜잔! 실내 어때요, 여러분? 사바나 브라운이라는 색상인데 굉장히 화사합니다. 네, 앞선 차량이 좀 중후하고 남성적이라면 얘는 상당히 화사하면서도 젊은 감각이 있는 시트 색깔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G90은 차키가 굉장히 크고 무거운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미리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크기 엄청나죠. 자, 실내는 뭐 워낙 예쁘고 고급스러운 건 아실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제일 비싼 차인데 당연하죠. 자, 이 차량 옵션을 좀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데 around view, smart cruise control, 차선 이탈, 추돌 방지, 헤드업 디스플레이, 파워 트렁크, 전좌석, 열선 통풍 시트 모두 적용돼 있습니다.
다만 다른 점이 좀 있는데요. 이 열 공간을 보시게 되면은요, 컴포트 패키지가 추가된 세 명이 앉을 수 있는 뒷좌석이에요. 그래서 전동 시트라던가 통풍 시트 되어 있고 굉장히 예쁜 이 열 공간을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차량도 너무 예쁜 것 중에 하나가 이 벨트. 벨트까지도 이 브라운 색깔이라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정말 G 구십인데 실내가 이렇게 화사할 수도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자, 이 차량도 차량의 뒷모습 그리고 트렁크까지 보고 오시죠. 뿅! 자, 이 차량은 썬루프 옵션이 빠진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G90 삼 점 팔 AWD 프리미엄 럭셔리입니다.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구일에 최초 등록한 이천십구 년형 차량이고요. 보증기간 넉넉하게 남아있습니다. 오 년에 십이만 적용된다는 거 참고하시고 주행거리는 사만 천사백입니다. 완전 무사고의 보험 이력 영 원이고요. 한 명의 차주만 허락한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신차 출고 가격은 구천사백만 원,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가격은 칠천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스타카에서 두 대의 G90 차량 소개해드렸습니다. 완전 풀옵션에 사 인승 VIP 시트냐, 옵션이 조금 낮지만 화사한 브라운 시트에 G 구십이냐, 요거는 여러분의 취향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 대표님들이 중고차를 출고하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비용이 저렴하고요. 두 번째는 바로 출고할 수 있다는 장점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 리스 가능합니다. 할부 가능합니다. 타고 계신 차와 대차도 가능합니다. 사업하시는 목적에 맞게 원하시는 금융 조건으로 맞춰드릴 수 있다는 장점도 있어요. 언제든지 스타카로 연락 주시고요. 스타카는 수원 도이치오토월드 삼 층에 있습니다. 지금까지 차량 소개해드린 저는 이하나였고요. 여러분 댓글 하나하나 다 읽고 있거든요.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안녕. 뿅!